오늘은 핸드폰에 있는 영상을 USB로 복사하기 해보겠습니다. 폰과 USB를 연결합니다. 내 파일 클릭. 복사할 내용을 꾹 누릅니다. 복사할 내용을 체크 표시합니다. 저는 한 개만 복사하겠습니다. 하단에 복사 클릭. 그러면 이렇게 한 개가 보입니다. 이 상태에서 상단에 뒤로 가기 클릭합니다. 화면을 쭉 올려 여기 보이는 USB 저장 공간 1을 클릭합니다. 하단에 보이는 여기에 복사 클릭합니다. 복사 중입니다. 복사된 영상이 보입니다. 핸드폰 기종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